온 뮤비의 스토리는 멤버들의 복장에서 볼 수 있듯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세부 설명을 시작하기에 앞서 스토리상 존재하는 네 개의 그룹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진과 정국은 비둘기 그룹, V와 소녀는 아미 그룹, 지민과 북치는 소녀는 신 그룹, 알엠, 슈가, 그리고 제이홉은 섀도우 그룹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세부 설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뮤비가 시작할 때 진이 죽은 비둘기를 발견하고 데려와 새장 속에 넣어 되살리려 하는데요. 진이 비둘기를 데려올 때 정국이의 모습과 겹쳐 보입니다. 이 장면으로 보아 비둘기가 정국이의 화신인 것으로 유추됩니다. 정국이의 씬은 회상씬인데요. 양손이 묶인 채 공장 같은 곳에서 도망쳐 나옵니다. 이 공장은 방탄의 이천십삼 년도 엔오의 뮤비에서 등장하는 개조 공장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V와 소년의 장면에서 V는 소녀의 곁에서 황량한 초원에 누워있는데요. 이전 곡인 Make It Right 뮤비에서 등장하는 소녀와 동일 인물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당시에도 소녀는 아미라는 설이 있었는데요. 이번 작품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소녀는 아미의 화신인 것으로 보입니다. V의 목에 있는 타투는 마치 목을 올가매듯 숨을 쉬기조차 힘든 절망의 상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진과 정국 두 명의 비둘기 그룹과 V, 소녀 두 명의 아미 그룹은 모두 지민의 신그룹과 관련이 있는데요. 지민이 손짓을 하는 장면과 진이 데려온 새장 속 비둘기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장면과 겹치게 됩니다. 지민의 옆에 등장하는 북은 은유적인 도구로 사용이 되었는데요. 피리 부는 사나이라는 동화에서 한 마을의 촌장이 쥐로 인한 역병을 해결하기 위해 피리 부는 사나이에게 쥐를 처치해달라고 의뢰를 하고 사나이는 피리를 불어 쥐를 없애줍니다. 하지만 쥐가 없어진 후 돌변한 촌장이 비용을 지불하지 않자 사나이는 피리를 불며 마을의 아이들을 데리고 떠나버립니다. 피리 부는 사나이와 같이 온 뮤비에서는 지민이 전지전능한 능력을 사용할 때 북을 사용합니다. 정국은 숲을 향해 달려가는데요. 숲으로 들어가자마자 지쳐서 쓰러집니다. 이후 쓰러진 정국의 옆에 제이홉이 등장하는데요. 정국의 몸 위에는 까마귀가 앉아있고 정국을 쪼고 있습니다. 까마귀가 죽은 시체를 먹는 습성이 있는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정국은 이미 죽은 상태인 것을 알 수 있죠.
죽은 정국의 옆에 갑작스레 나타난 제이홉은 사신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알엠은 배와 암수 한 쌍의 동물들과 함께 있는 것으로 보아 노아이며 배는 노아의 방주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슈가는 같은 옷을 입고 초를 들고 기도하는 사람들 가운데 있는 것으로 볼 때 이들을 지배하는 교주로 추측됩니다. 또한 길게 늘어진 그림자는 어둠과 절망이 가득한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신, 노아, 교주 모두 죽음, 멸망, 어둠같이 부정적인 이미지 섀도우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다시 아미 그룹으로 돌아가고 V와 마주한 소녀는 한 곳을 응시하고 있고 소녀가 응시하는 곳을 V가 돌아보자 커다란 벽이 있습니다. 신그룹의 지민이 손짓하자 북이 울리고 소녀와 V 앞에 커다란 벽이 열리게 됩니다. V는 소녀의 안대를 벗겨주고 미소를 짓고 손을 잡아주는데요. 소녀는 아미의 상징적 존재이며 아미들의 고통을 함께 헤쳐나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국을 제외한 멤버들이 모이게 됩니다. 한편 지민의 북소리와 함께 정국은 부활하여 눈을 뜨게 되는데요. 눈을 떠 호수로 걸어간 정국은 커다란 나팔을 발견하고 불어봅니다. 그러자 일곱 멤버들이 의식을 행하는 듯한 장소에 모이게 되는데요. 그중 정국의 손에는 나팔이 들려 있습니다. 이는 성경에 나오는 나팔 가진 일곱 천사를 모티브로 하고 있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멤버들이 모여 춤을 추는 의식을 행한 후 황량했던 곳에 풀과 나무가 자라고 평화를 상징하는 일곱 마리의 비둘기가 날아갑니다. 이 역시 방탄의 일곱 멤버를 뜻하는 것이겠죠. 뮤비의 마지막 No More Dream이 Dream으로 바뀌는 장면은 꿈과 희망이 없는 사람들이 희망을 가진다는 이 곡의 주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가사 중 Bring the pain, Find me and I'm gonna bleed with ya는 일상 속에 지치고 힘든 사람들에게 함께 헤쳐나가도록 도와주겠다는 방탄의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